JMS 이 세 교도들의 탈퇴가 이어지자 부모를 대상으로 자녀를 통제하는 교육이 JMS 내부에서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도해드립니다. 새학기 봄을 맞은 대학 캠퍼스에서 이단의 포교가 문제되고 있는 가운데 학생들의 재학기간 동안 신앙의 울타리가 되는 학교가 있어 주목됩니다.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사역 노하우를 공유하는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미국 지식 공유 강연회 티이디의 방식을 채용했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이사장과 총장이 차별금지법 반대 일 인 시위에 나와 목소리를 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담임 목사가 인도네시아 오순절교회 백 주년 기념성회에 모인 이만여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이단 JMS 정병석 교주의 성범죄 실태가 폭로된 뒤 사회적 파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서 굿티비는 JMS 가정에서 자라난 이 세들의 고충을 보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런 JMS 이 세들이 유독 탈퇴를 머뭇거리거나 탈퇴 이후 힘들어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내부에서 이 세 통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굿티비가 실제 교육 음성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첫 소식 장세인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JMS 교도인 부모 밑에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JMS 교도가 된 이 세들. 평생을 제이엠에스에서 보낸 이 세들이 최근 정명석 교주의 성범죄 행각이 드러나자 큰 충격과 함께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JMS 내부에서는 이 세 교도들을 위한 통제 교육에 나섰습니다.
삼백 명이 나가. 저거 종교단체 하죠. 쟤는 이성도 없나 머리도 없나? 지금 별의별 얘기 다 듣고 있습니다. 왜 안 봐야 되는지 설명 안 해도 되죠? 나는 내 뇌를 더럽히고 싶지 않아. 그리고 제목부터가 틀렸잖아. 언제 선생님 신이라고 그랬어. 인간으로서 신이지 하나님의 육신이라고 얘기했지.
JMS 내 이 세들을 담당하는 부서로 알려진 가정국에서 이루어진 강의입니다. 제보받은 한 시간 이십 분 분량의 음성 녹음에 따르면 현재 약 삼백 명가량의 이 세 교도들이 제이엠에스를 탈퇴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대학과 직장에서 생활하며 넷플릭스 다큐 나는 신이다를 보거나 정명석의 성범죄 관련 뉴스를 자주 접하게 되자 이 세의 부모들을 모아 자녀의 생각을 통제하고 제이엠에스를 떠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교육하는 겁니다. 온라인 소식에 빠르고 JMS 교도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지 않은 이 세들이 교리에 대해 상대적으로 더 쉽게 의심을 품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의심의 마음들이 올 때마다 자르세요. 나 이 길을 왜 가는가.
이거를 계속 생각하다가 보니 정체성이 생긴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그런 얘기야. 엄마 따라 그냥 태어나니까 섭리니까 그냥 온 거죠. 얘들 아니야. 이제부터 의심도 해. 생각도 해. 기도해. 그 대신 하나님께 답을 받아야 돼. 사람에게 받으면 안 돼.
교육에 나선 사람은 제이엠에스에서 가정국을 중심으로 강의를 해온 인물로 나는 신이다가 공개된 이후 중등부와 고등부로 나눠 이미 교육을 진행했다고 밝힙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정명석에게 비밀리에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며 제이엠에스를 떠난 자들과 떠나지 않은 자들이 생애 마지막 순간에 다른 결말을 맞이한 것을 보았다고 주장합니다.
살아남은 자들과 섭리를 떠난 자들의 큰 차이. 마지막에 누구를 불렀느냐였습니다. 하나님을 불렀는가? 아니면 자기 전도자를 불렀는가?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에서 정확하게 운명이 갈려진 것을 보았습니다. 뉴스 보고 음 사실이네. 자기 전도자가 야 나 아니야 나 떠날 거야 같이 떠나자. 나가고. 왜 왜 누구 얘기를 듣는 거야?
여성교도들의 성범죄 피해 폭로를 저지하려는 듯한 발언도 이어집니다.
이 모든 것이 내 정, 절대적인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역사 안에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은 지옥에 떨어지기 직전까지 보신다 해서 여러분 최근 마지막까지도 너희 여성 지도자들 유언비어 터트리는 거 가서 회개해라 하셨어요.
선생님이 홀로 행.
선생님이. 순종했죠? 해야죠. 따질 이유가 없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때가 있어요. 오라서가 아니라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라는 거죠.
나는 신이다를 제작한 조성현 피디는 지난 굿티비와의 인터뷰에서 JMS 교도들을 첫 번째 시청자층으로 염두에 뒀다고 말했습니다. 다큐 공개 이후 JMS 내부에서 방어 논리를 만들어 세뇌시킬 것을 우려하며 교도들이 정명석에 대한 의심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나는 신이다가 가져온 파장이 JMS 이 세들에게 지속적으로 의구심을 품고 제이엠에스를 탈퇴하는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대학을 다니다 보면 캠퍼스에서 활개치는 이단의 포교 활동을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됩니다. 이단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자칫 피해를 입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스무 명 넘는 교목과 신앙으로 무장한 교수진이 학생들을 졸업할 때까지 올바른 신앙관을 갖도록 이끌며 울타리가 되어주는 학교가 있어 교계와 대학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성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낮 기온이 최고 이십 도를 넘으면서 대학 캠퍼스도 새학기와 함께 봄 분위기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신학기 대학가에서 신입생을 대상으로 한 이단 포교가 크게 드러나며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단의 포교는 일반 대학이나 기독교 대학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학생들을 올바른 신앙관으로 이끄는 학교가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충남 천안에 위치한 백석대학교는 기존 대학들과 달리 스무 명 넘는 목회자를 각 학과의 교목으로 배치하고 학생들의 진로와 신앙, 고민 상담 등을 올바른 기독교 가치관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백석대만의 정책은 신입생으로 입학한 학생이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돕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아, 기독교 학교이다 보니까 그런 종교적으로 약간 심신의 위로를 여러 면에서 받을 수 있었달까? 선교부 선배들이 너무 따스하게 맞아, 맞이해 주시고 또 학교 생활에 대한 조언이나 그런 도움들을 많이 주셔서 자연스럽게 선배들하고 선교부 활동하면서 신앙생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학교는 교목뿐 아니라 학교 교수진도 학생들을 신앙 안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수체육과 양한나 교수는 사 년이란 학교 생활 동안 부어지는 말씀 속에서 천천히 익어가는 신앙을 갖길 바라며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목사님들만의 책임이 아니라 모든 교수님들과 모든 교직원이 생활 속에서 좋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어, 지식만 배우고 막 취업이고 뭐 이런 것만 너무 힘들게 생각하기보다는 학교에서 진정한 위로도 좀 받고 그리고 정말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좀 배우고.
올해 신입생으로 입학한 한 학생은 학교 생활 전반이 예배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채플과 섬김이라는 수업 시간이 있는데 그때 아무래도 수- 수업 방식이 어, 좀 예배드리는 형식처럼 흘러가다 보니까 매주 일상생활 속에서도 뭔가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고 그런 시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대학의 의미가 예전 같지 않지만 일반 수업과 함께 학생들의 신앙까지 이끄는 백석대학교는 요즘 같은 사회 혼란 속에서 지성도 신앙도 지키는 기독교 학교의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겪고 인공지능의 출현으로 목회 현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교회가 처한 상황을 점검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설정하는 일이 중요해졌는데요. 이를 위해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저마다의 목회 노하우를 공유하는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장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계양구의 효성중앙교회. 강연장으로 꾸며진 교회 공간에서 목회자들은 자신의 목회 노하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페드라 이름 붙여진 이 행사는 미국의 지식공유 강연회 테드를 모방한 목회 정보 공유의 자리입니다. 각 분야 전문가가 십팔 분간 이야기하는 테드와 달리 페드에선 목회자들이 십삼 분간 자신의 사역 경험을 나눕니다. 이천십일 년 시작된 페드는 중단됐다 칠 년 만에 다시 열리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최한 페드코리아의 정현수 대표는 서로의 목회 노하우를 공유하고 통찰을 얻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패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기술적인 것, 저 목사님은 뭘로 골리앗을 때려잡나, 저 목사님은 또 뭘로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지 서로 보면서 아, 나도 저 방법을 한번 채택하면 좋겠다 하는 좋은 면들을 인사이트를 얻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행사에선 일산 광림교회 박동찬 목사와 강남 동산교회 고영진 목사 등 총 열여섯 명의 목회자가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삐딱한 목회와 엠지특, 탈성장교회 등 눈길을 끄는 강연 주제를 준비한 이들은 무대에서 자신의 목회 철학을 설명했습니다. 또 청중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하면서 강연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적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목회 현장과 또 소그룹의 사역지에서 여러분들 자신만의 가장 알맞은 답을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페드코리아 정현수 대표는 이번 행사에서 정보의 확산을 강조했습니다. 현장에서 전해진 강연 내용을 영상으로 전파해 더 많은 목회자를 돕고 한국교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위해 페드코리아는 이날 진행했던 영상들을 편집해 온라인으로 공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장정훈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가 참여하는 릴레이 형식의 차별금지법 반대 국회 앞 일 인 시위에 서울신학대학교 이사장 백운주 목사와 총장 황덕형 목사가 발언자로 나섰습니다. 이십삼 일 오전 플래카드를 들고 차금법 제정 반대 목소리를 낸 백 이사장은 나라를 망치고 자녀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차금법을 막겠다는 간절한 마음에 이 자리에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황 총장은 차금법 반대 일 인 시위는 한국 기독교가 세계의 모범적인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진행되는 시위는 이날로 스물여섯 번째를 맞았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이십이 일 인도네시아 중부 자바섬에서 열린 인도네시아 오순절교회 백 주년 기념성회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목사는 향후 십 년 안에 인도네시아 교회가 열 배 이상으로 크게 성장할 것이라며 이를 위해 인도네시아 교회가 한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자바섬에서 처음으로 침례를 베푼 이후 올해로 백 주년을 맞아 열린 이번 성회에는 이만여 성도가 참석했습니다. 성회를 준비해온 요하네스 프락토아소 목사는 그동안 식어버린 성령의 불이 다시 타오르도록 간절히 기도해왔는데 오늘 전해주신 강력한 설교의 영향으로 인도네시아 교회 부흥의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침례신학대학교 피영민 신임 총장이 학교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피 총장은 이십삼 일 대전 침례신학대학교에서 열린 십오 대 총장 취임식에서 캠퍼스의 확장과 다변화를 통한 도약이 필요하다며 이 같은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피 총장은 학교의 교육 이념인 진리, 중생, 자유에 따라 목회자를 배출하고 평신도 지도자를 세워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침신대 십오 대 총장으로 취임한 피영민 박사는 침례신학대학교 교무처장, 신학대학 원장 등을 거쳤고 강남중앙침례교회 이 대 목사를 역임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검찰과 경찰이 JMS 교주 정명석의 여신도 성폭행 혐의 사건에 대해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십삼 일 충남경찰청과 대전지검은 각각 수사관 백이십 명과 여든 명을 투입해 충남 금산군 월명동 수련원과 주거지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압수물 분석을 마치는 대로 관련자 조사와 조력자의 혐의 등 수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명석의 성폭행 공범으로 강제 수사 대상이 된 JMS 이인자 정조은의 주거지와 분당 소재 교회 등 역시 이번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지난해 검찰 수사권 축소법 이른바 검수완박 입법 과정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의 심의 표결권이 침해됐다는 주장을 일부 받아들였습니다. 다만 법안 통과 자체는 무효가 아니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헌재는 이십삼 일 유상범 전주혜 국민의힘 의원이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을 상대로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재판관 오 대 사 의견으로 인용했습니다. 다만 가결 선포 행위를 무효로 해달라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청구는 재판관 오 대 사 의견으로 기각했습니다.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이 개월 만에 지하철 탑승 시위를 재개했습니다. 전장연 활동가 십여 명은 이십삼 일 오전 여덟 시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시청역 상행선 승강장에서 기자회견을 한 뒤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부터 지하철 탑승을 시도했습니다. 지하철 보안관과 경찰의 저지로 승차엔 실패했지만 출근길 시민과 경찰, 취재진 등이 몰리면서 열차마다 약 삼 분씩 운행이 지연됐습니다. 한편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날 오전 전장연의 시위 재개와 관련해 불법 행위는 반드시 바로잡겠다고 밝히며 다시 한번 강경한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나라가 올 상반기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채택될 북한 인권결의안에 오 년 만에 공동 제안국으로 복귀했습니다. 한국은 남북관계의 특수성을 이유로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사 년간 북한 인권결의안 공동제안국에서 제외돼 있었습니다. 한편 이번 결의안에는 외부 문화 유입을 차단하는 북한의 반동사상 문화 배격법 관련 내용이 새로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논의했다고 밝힌 직후에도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공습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이일 에이에프피통신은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수도권 학교 건물 등에 드론과 미사일 폭격을 가해 최소 아홉 명이 숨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단 하룻밤 사이 러시아가 테러를 가했다며 모스크바에서 평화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다른 한편으론 이런 범죄와 같은 공격 지시가 내려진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현지 시간 이십이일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를 한 차례 더 인상했습니다. 애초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인상하는 빅스텝에 대한 전망이 많았지만 최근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등 금융 불안으로 인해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를 인상하는 베이비 스텝을 밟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미국 은행 시스템 위기 확산을 막기 위해 모든 수단을 사용하겠다며 강력한 대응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 연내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해선 현재 연준은 연내 인하를 고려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유엔이 사십육 년 만에 물 지키기 회의를 열고 인류의 공동자산인 물을 잘 관리하자며 범세계적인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미국 뉴욕 유엔 본부에서 사흘간 이어지는 이공이삼 유엔 물회의가 개막했습니다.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이날 우리는 흡혈귀 같은 과소비 등으로 인류의 생명혈인 물을 고갈시키고 있다며 이 귀중한 자원을 보호하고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접근권을 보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칠레에서 근로시간을 주당 사십오 시간에서 사십 시간으로 단축하는 제도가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칠레 현지 매체에 따르면 칠레 상원은 전날 본회의에서 근무시간 단축에 대한 법안 개정안을 재적의원의 만장일치 찬성으로 가결했습니다. 또 하루 최대 열 시간 근무를 허용하는 규정에 따라 법안이 시행되면 사 일 근무, 삼 일 휴무가 가능해집니다. 칠레 정부는 다만 갑작스러운 변화에 따른 혼란을 줄이기 위해 오 개년 계획에 따라 근무 시간을 단계별로 줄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내일까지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와 전북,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가 예상되고 오후부터는 차차 대기질이 나아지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는 십 도 안팎으로 계속해서 크게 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칠 도, 강릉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십육 도, 부산, 대구 십칠 도, 제주는 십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검찰과 경찰이 구속기간 만료를 앞둔 JMS 정명석 교주에 대한 수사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오는 범죄 혐의에도 JMS 교도들은 여전히 정교주를 신격화했고 내부 결속을 다지는 데만 주력하고 있습니다. 굿티비는 제이엠에스를 비롯한 이단들의 범죄 행위에 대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용기 있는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